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하루가 다 끝날 때쯤 되면 아, 정신적으로나 감정적으로 에너지가 그냥 완전히 바닥나버리는 느낌? 분명히 뭐 대단한 일을 한 것 같지도 않은데 녹초가 되는 거죠. 오늘은 바로 이 문제, 우리의 정말 소중한 에너지를 도대체 어디에 또 어떻게 써야 하는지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자, 잠시만 멈춰서 이 질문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나는 오늘 어디에 에너지를 썼지? 여러분의 생각, 감정, 다시 말해 그 에너지가 오늘 하루 어디로 흘러갔나요? 뭐 출근 준비하고 회의하고 저녁 뭐 먹을지 고민하고 이런 일상적인 일들도 당연히 있었겠죠. 그런데요, 혹시 이런 거 말고 뭔가 다른 데에 힘을 쏟고 있지는 않으셨나요? 어쩌면 우리의 에너지를 야금야금 갉아먹는 주범들이 바로 이런 것들일 수 있습니다. 쉴 새 없이 쏟아지는 뉴스들, 아침마다 겪는 그 끔찍한 교통체증, 다른 사람들이 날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걱정들, 심지어는 내일 날씨가 어떨지 같은 거요. 이런 것들 가만 보면 끝도 없이 우리를 걱정하게 만들고 불안하게 하잖아요. 혹시 리스트에서 공통점 하나 찾으셨나요? 네, 바로 우리가 직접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통제 불가능한 것들이죠. 사실 우리 에너지는 무한하지 않거든요. 그쵸? 핸드폰 배터리처럼 딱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일에 이 소중한 에너지를 쏟아붓는다? 이건 뭐 진짜 밑빠진 독에 계속 물 붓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해봐야 남는 건 뭘까요? 결국 지독한 스트레스와 무력감뿐이죠. 하지만 여기서 희소식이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정말 강력한 원칙이 있거든요. 필요한 건 딱 하나, 우리의 관점을 살짝 바꾸는 거예요. 자, 그럼 그 핵심 원칙이 대체 뭔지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 바로 이 한 문장에 다 담겨 있습니다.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하기, 쓸데없는 에너지 아끼기. 네, 바로 이겁니다. 이 간단한 문장이야말로 우리 삶을 바꿀 수 있는 진짜 중요한 열쇠예요. 와, 너무 단순한 거 아니야? 싶으시겠지만 이 안에 담긴 힘은 정말 엄청납니다. 자, 이 원칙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주변 세상을 딱 두 개의 원으로 한번 나눠볼게요. 하나는 관심의 원이고요. 다른 하나는 통제의 원입니다. 이 두 개의 원을 제대로 구별하는 것, 이게 모든 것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먼저 관심의 원을 한번 보죠. 여기에는요, 우리가 신경 쓰고 걱정하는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뭐 세계 경제나 정치 상황 같은 거요. 우리가 걱정은 하지만 솔직히 우리가 직접 바꿀 수는 없는 것들이잖아요. 여기에만 계속 집중하면 우린 그저 수동적으로 반응만 하게 되고 스트레스만 쌓여가죠.
자, 그럼 반대로 통제의 원은 어떨까요? 여긴 바로 우리가 직접 행동해서 변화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영역입니다. 사실 이 아이디어는요, 저 멀리 고대 스토아 철학에서부터 내려온 아주 오래된 지혜이기도 해요. 바로 이 통제의 원에 집중할 때 우리는 비로소 주도적인 사람이 되고 진짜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조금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그럼 확 와 닿으실 거예요. 자, 세계 경제가 어떻게 될지, 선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이런 건 관심의 원에 속하겠죠. 하지만 내 직업에 대한 태도, 내 일하는 방식, 이건 통제의 원에 속합니다. 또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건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으니 관심의 원이죠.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내가 어떻게 반응하고 어떤 태도를 보일지는 온전히 내 선택, 즉 통제의 원에 있는 겁니다. 이 차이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자, 그럼 이렇게 좋은 이론을 도대체 어떻게 우리의 일상 속에서 써먹을 수 있을까요? 이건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갈 개념이 절대 아니고요. 우리가 매일매일 쓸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도구거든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간단한 삼 단계만 딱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인식하기. 스트레스가 확 밀려오거나 불안해질 때 일단 멈춰서 내가 지금 뭘 걱정하고 있지? 하고 정확하게 파악하는 겁니다. 다음 두 번째는 질문하기. 스스로에게 아주 간단한 질문을 하나 던지는 거예요. 이거 정말 내 통제 안에 있는 일인가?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전환하기. 만약 답이 아니오라면 의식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 즉 통제의 원 안에 있는 행동으로 초점을 바로 옮겨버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 교통체증 때문에 막 화가 치밀어 오를 때 그건 통제 밖이잖아요. 그럼 그 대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 차 안에서 들을 재미있는 팟캐스트를 고른다거나 마음을 가라앉히는 심호흡을 하는 걸로 초점을 바꾸는 거죠. 아주 간단하죠. 자, 이제 결론을 한번 내려보죠. 오늘 나눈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결국 집중이라는 한 단어로 모아집니다. 우리가 어디에 집중하느냐가 우리의 감정과 행동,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삶의 결과까지 결정한다는 거죠. 집중력은 정말 한정된 자원이니까요. 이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집중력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자원입니다. 그러니까 바꿀 수도 없는 일에 그걸 낭비하지 마세요. 그 힘을 온전히 당신 자신, 그리고 당신이 직접 변화시킬 수 있는 것들을 위해서만 쓰셔야 합니다. 자, 이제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렸습니다. 여러분의 하루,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만들어가는 그 소중한 에너지를 어디에 투자하시겠습니까? 바꿀 수 없는 것들에 대한 걱정과 불안에 그냥 다 써버리시겠어요? 아니면 당신이 직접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일에 집중하시겠어요? 오늘 이 질문에 스스로에게 던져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